자, 이제는 유다의 마지막 네 명의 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조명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유다의 마지막 왕들도 그렇게 길게 통치한 사람이 없습니다. 먼저 여호아하스, 요아스의 아들이죠. 요아스가 죽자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요아스가 애굽이 앗수르와 연합하기 위해서 북진할 때 그것을 막아섰다가 그만 므깃도에서 전사하게 되죠. 그렇게 요시야 왕이 죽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왕으로 세웠는데 몇 달간 다스리냐? 겨우 석 달간밖에 못 다스립니다. 애굽이 위쪽에 있는 앗수르와 연합하기 위해서 올라가는 중에 중간에서 요시야와 맞닥뜨려서 전쟁을 하고 요시야를 죽이죠. 그리고 애굽이 앗수르와 만나서 바벨론과 연합해서 싸우는데 거기에서 패하고 애굽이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돌아가는데 보니까 석 달 전에 자기가 물리쳤던 애굽이 죽였던 왕 대신에 누가 왕이 되어 있느냐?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의 아들이. 근데 33절 보니까 마음에 안 들었어요. 바로 느고가 보기에. 성경은 뭐라고 기록했냐면 이 석 달간 다스렸던 여호아하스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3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도 악을 행했죠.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아버지처럼 그렇게 살려고 하지 못하고 악을 행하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또 바로의 느고 왕도, 애굽의 바로였던 느고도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예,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애굽이 올라갈 때 요시야 왕 죽이고, 예, 앗수르 왕 3개월 동안 전쟁하고 패하고 돌아가다가 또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땅 지나갈 때 이번에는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포로로 잡아갑니다. 리블라라는 곳에 가두죠. 예루살렘에서 왕 노릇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데리고 가서 애굽에서 거기서 죽입니다. 예. 그러면 이 예루살렘 유다 땅을 다스릴 왕이 있어야 되잖아요. 애굽 왕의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사람, 요시야의 아들 중에 또 다른 한 명을 왕으로 세우게 되는데 그가 엘리야김입니다. 그 이름을 바꿔요. 엘리야김의 이름을 여호야김이라고 바꾸고, 그러니까 엘리야김, 여호야김은 같은 사람이죠. 예, 유다 땅을 다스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애굽 왕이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서 유다 땅에 왕을 세웠으니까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세웠겠죠. 그렇죠. 자기한테 뭐 반역하지 않고 자기한테 돈을 꼬박꼬박 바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왕으로 세웠겠죠. 친애굽 정책을 쓰는, 예, 그런 사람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가 엘리야김, 바로 여호야김이에요. 예. 이제 그래서 그 여호야김 35절에 보세요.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줍니다. 해마다 줬겠죠. 조공을 바쳤으니까. 근데 나라에 돈이 없어요. 예, 요시야 시대는 그래도 저 위쪽까지 다 점령했는데 또 이때 나라가 힘들어지게 생겼어요. 그래서 돈을 어떻게 해요? 백성들에게 다 지워요. 1년에 뭐 1,000억이다. 그러면 그 돈을 다 백성의 숫자만큼 나눠서 너는 얼마, 너는 얼마, 세금을 매긴 거죠. 그래서 그걸 걷어서 예, 애굽 왕에게 갖다 줍니다. 해마다 그렇게 했던 거죠. 그렇게 11년 동안 다스리는데 그 11년 동안 다스리는 동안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36절에 보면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 11년 동안 다스렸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그랬습니다. 아까 앞에 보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도 요시야 왕의 아들이잖아요. 어머니의 이름이 뭐죠? 예, 하무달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다른 거죠. 같은 요시야 왕의 형제인데 어머니가 달라요. 그러니까 배다른 형제예요. 엄마가 다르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형제가 아니라 뭐 우애가 있겠어요, 이때 당시에. 예.
그렇게 해서 결국 엘리야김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면서 나라의 국력은 점점 더 쇠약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11년을 다스리는 중에 24장 1절로 넘어가면 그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침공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동안 바벨론이 침공한 동안에는 3년 동안 그동안 애굽에게 조공 바치다가 바벨론에게 이제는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예, 3년 동안 바벨론이 침공. 다니엘서 1장을 보면 이때 바벨론이 침공을 해서 유대 땅에 있는 몇몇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가게 되거든요. 1차 포로죠. 바벨론으로 끌고 간 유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누가 있었느냐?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그게 24장 1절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은 다니엘을 데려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때부터 유다를 구원할 계획이 없으세요. 대신 새로운 곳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 거죠. 이때 다니엘이 바벨론으로 가게 됩니다. 여기 24장 1절에는 없지만 다니엘서 1장을 보면 1절, 2절 쭉 보면 여호야김 왕 시대에 바벨론이 와서 몇몇 사람들을 포로로 끌려갔는데 그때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예. 자, 24장 1절 보시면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 그러니까 아수르는 이제 다 멸망시킨 거예요. 그 위쪽에 있던 아수르는 바벨론이 다 멸망시켰고, 예. 그때 근동의 최강자가 된 나라가 어디였냐면 바벨론이었습니다. 근데 그 바벨론이 예루살렘 유다 땅을 침공해서 했을 때 처음에는 3년 동안은 여호야김, 엘리야김이 잘 바벨론을 섬겨서 그렇게 평안했어요. 예. 그런데 3년 지나니까 여호야김이 다시 애굽이랑, 원래 이 여호야김이 바로 애굽 왕이 세운 왕이잖아요. 그렇죠? 아까 그렇게 세웠잖아요. 23장 끝에. 그러니까 처음부터 애굽이랑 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애굽이랑 다시 힘을 합쳐서 바벨론의 통치에서 벗어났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애굽과 한 편을 먹고 바벨론을 적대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를 배반했다라고 1절에 기록하고 있는 거죠. 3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합니다. 혼자 배반한 게 아니라 애굽이랑 같이 편먹고 배반하게 돼요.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24장 2절에 갈대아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그랬습니다. 이 결국 뭐냐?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하나님은 유대 땅을 멸망시키려고 하신다. 그것은 3절 끝에 있는 것처럼 므낫세의 모든 지은 죄 때문이다. 더 이상 유다에는, 이스라엘 민족에는 희망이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보신 거죠. 그리고 새로운 곳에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 가시게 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누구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 또 나중에 보면 여호야긴 왕도 나중에 끌려가거든요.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2차 포로 때. 여호야김 왕이 그렇게 다스리다가 5절 말씀 보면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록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하면서 여호야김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릅니다. 6절 말씀에 되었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위에 되었고 7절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습니다. 바벨론이 강에서 아수르까지 점령하고 쭉 밑으로 내려와서 애굽 땅까지 점령하려고 내려갑니다. 굉장히 나라가 강해진 거죠. 애굽 땅까지 점령하러 내려가지만 홍해는 건너지 못하고 그 직전까지만 바벨론이 다 점령하게 돼요. 그 이후로 애굽 사람들이 홍해를 건너지 못한 거예요. 그전에는 아수르까지도 가고 막 전쟁하러 나왔잖아요. 다시는 그러지 못할 만큼 바벨론이 강하게 됐고 애굽도 거의 더 이상 그것 때문에 나오지 못하고 그렇게 되었다는 말씀을 기록합니다. 실제로 세계 역사를 보면 바벨론이 그렇게 전쟁을 해서 애굽까지 물리치게 되고 그렇게 전쟁하러 가는 도중에 예루살렘, 이스라엘 지나게 되니까 그때마다 예루살렘 침공해서 왕 바꾸고 그렇게 계속했던 거예요. 그런 역사에 휘말려서 결국은 여호야긴도 끌려가게 됩니다. 내일 말씀이 되겠죠. 내일 말씀 보시면 8절 말씀이죠. 여호야긴 왕이 또 석 달간 다스려요. 석 달간 다스린 동안에 또 악을 행합니다. 겨우 석 달 다스리다가 죽는 거죠. 바벨론 왕이 침공을 하자, 느부갓네살 왕이 침공을 하자 또 성전에 있는 거 다 퍼주고 왕궁에 있는 금은 다 퍼주게 되고, 그래서 누구를 또 왕으로 세워요? 17절 말씀 보면 요시야 왕의 또 다른 아들 시드기야, 성경에 맛다니아로 되어 있죠. 이름을 시드기야로 바꾸고 그를 왕으로 세우고 갑니다. 이제 바벨론 왕의 말을 잘 듣는 사람은 또 왕으로 세우고 가는 거죠.
그런데 그 시드기야도 바벨론 말 잘 듣다가 나중에 또 애굽으로 돌아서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결국 바벨론이 유다를 정벌하러 내려오는 거죠. 성경은 그때 뭐라고 해요? 시드기야 왕 때 활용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예레미야예요. 우리가 애굽을 섬겨서는 안 된다. 그냥 바벨론을 계속 섬겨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계속 예레미야가 예언하는데 그 예레미야는 역적으로 몰리죠. 예레미야는 계속 예언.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져서 결국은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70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하셔서 나라를 이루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그대로 섬기고 우리 멸망하더라도 바벨론에 있다가 우리 다시 70년 뒤에 돌아오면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모습 회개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자. 이런 계속 예언했던 사람이 예레미야죠. 하나님은 다른 곳에서 새롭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제 새롭게 써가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왕으로는 이제 안 되는 거죠. 그 시드기야 왕도 결국은 애굽과 함께 하다가 결국 11년 다스리고 11년째 죽게 됩니다. 그때 또 포로로 끌려가죠. 그게 3차 포로입니다. 중간에 여호양이 3개월 만에 끌려갈 때 열왕기하에는 없지만 역대기 하에 보면 이 여호야긴 왕이 이제 한참 뒤 일이지만 다 지난 일이지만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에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다니엘이 끌려갈 때가 1차 포로, 3개월 뒤에 여호야긴 왕이 왕이 되자마자 그가 3개월 통치하고 또 죽잖아요. 여호야긴 왕이 3개월 통치하고 죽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 끌려왔을 때 포로로 끌려갑니다. 바벨론으로. 그리고 시드기야가 왕이 되는 건데 그 여호야긴 왕이 끌려갈 때 그때 이스라엘 유다 땅에 있는 대장장이, 기술자, 왕족 이런 사람들을 수북이 국가의 지도자들 엘리트를 다 데리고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갑니다. 그게 2차 때예요. 2차 포로 때. 그리고 나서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엘리트들은 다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찮은 자들만 남겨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보잘것없는 사람만 남겨놨다고. 그리고 나서 11년 뒤에 11년 시드기야 왕이 생기고 11년 만에 시드기야는 죽어서 포로로 끌려가서 죽고 2차로 포로로 끌려갔던 여호야긴 왕은 역대기하 끝에 보면 나중에 바벨론 왕에 의해서 포로에서 풀려나 왕으로 대접을 받게 됩니다. 역대기하는 그렇게 끝나요. 열왕기하는 그렇게 끝나지 않습니다만은 역대기하는 그렇게 끝나요. 그 얘기는 뭐냐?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으로 끝이 나고, 고레스 왕 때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됐다라는 말씀으로 역대기가 끝이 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를 쭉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했던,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결국은 멸하십니다. 그리고 새롭게 구원의 싹을 다른 곳에서 다니엘이라든지 여호야긴 왕이라든지 예레미야라든지 바벨론의 포로로 이때 2차로 끌려갔던 에스겔 선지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게 됩니다. 열왕기 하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왕조의 역사는 끝이 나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 우리가 열왕기 하의 말씀을 물론 내일 내일 모레까지 본문이 이어지고 월요일에도 살펴보겠지만 이렇게 이스라엘 왕조의 역사는 이제 마감하게 됩니다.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아무리 솔로몬과 같은 영화로운 사람도 그런 부귀 영화를 누렸다고 천년 만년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지 않으면 결국은 그 나라는 쇠하고 멸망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섬겨야 할 것은 뭐냐? 결국은 하나님뿐이구나. 하나님을 벗어나서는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그런 것을 이스라엘의 또 남유다의 마지막 역사를 보면서 되새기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전에 수요일에도 설교를 드렸지만 우리의 신앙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뛰어넘는 이런 경험만이 우리에게 가장 본질적인 신앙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내가 담을 뛰어넘나이다. 제가 설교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담을 뛰어넘는 그 기쁨만이 우리 신앙의 본질적인 기쁨이에요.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입니다. 다른 것에 우리가 마음 빼앗기지 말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마음 우리가 경계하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셨던 이스라엘 민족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을 버린 그들의 모습을 결국은 참지 못하시고 심판하셔서 멸망시키셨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은 그렇게 멸망시킨 것으로 끝이 아니고 또 새로운 곳에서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키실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어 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성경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결국 우리가 붙잡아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고 결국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삶의 문제들을 뛰어넘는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